연수구는 수년 전부터 치매에 특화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연수구는 치매 걱정 제로도시 선포식을 시작으로 조례 제정과 함께 더욱 체계적인 사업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하영 기잡니다.
연수구청 광장입니다. 연수구 보건소와 연수구 의사회, 한의사회를 비롯해 지역 8개 병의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건강과 관련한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한창인 가운데 그중 인기는 단연 치매와 관련한 뇌 건강 프로그램입니다.
너무 좋고 오길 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수구 65세 이상 치매 환자는 4,300여 명으로 전체 주민의 9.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수구 노인 10명 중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는 셈. 때문에 연수구에선 수년 전부터 치매 걱정 없는 도시를 목표로 다양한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엔 전국에서 최초로 치매 조기 검진과 가정 방문 등을 전담하는 치매 안심센터를 열고, 주민 주도의 치매 안심자율 방범대를 운영하는 등 치매로부터 안전한 환경 만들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구는 올해부터 치매 걱정 제로도시 시작을 알리는 원년 선포식을 열고 좀 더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4가지 역점 분야별로 30여 개의 사업을 진행합니다. 치매 초기 단계부터의 관리를 위해 인지 저하자를 대상으로 1대1 매칭 전화 프로그램과 치매 유전자 검사 등을 도입합니다.
이제 치매는 너 나의 남의 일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로 우리 구가 나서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연수구는 좀 더 다양한 치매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관련 조례 제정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조례가 제정되면 좀 더 규모 있고 체계적인 특화 사업이 가능해질 예정이며, 앞으로 적극적인 정책을 통해 2026년까지 연수구를 치매 극복을 선도하는 거점 도시로 정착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